네, 오늘 매일 성경의 본문을 따라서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의 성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후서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너무나도 익숙하고 그래서 잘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 개척했던 교회입니다. 세 번의 안식일을 보내는 동안 어, 유대인의 회상에, 회당에서 복음을 강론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할 때 어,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과 또 경건한 헬라인들과 그리고 귀부인들이 복음에 반응해서 교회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에 대한, 복음에 대한 반작용으로 그 복음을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바울은 폭동을 맞이하고 고소를 당하는 일을 겪으면서 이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됩니다. 바울을 영접했던 야손이라는 데살로니가의 사람은 바울 대신 옥에 갇히기도 하였고, 바울은 한밤중에 이 데살로니가에서 성도들의 도움을 받아서 다른 곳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가 갔던 곳이 네, 베레아와 아덴을 거쳐서 고린도로 나아가게 되죠. 고린도에 나아가게 됐을 때 이 고린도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로 보냈던 디모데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디모데를 다시 만나서 바울이 했던 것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안부를 묻는 것이었죠. 정말 감사하게도 바, 디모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잘 성장하고 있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 몇 가지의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펜을 들어서 당장 갈 수 없지만 그 절절한 마음으로 펜을 들어서 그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작성했죠. 그리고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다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것은 데살로니가에 여전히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어려움이 어떤 어려움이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을 오해한 나머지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이 이미 재림하셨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무엇이냐면 여전히 게으르고 그리고 무질서하게 살아가서 교회 안팎에서 덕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부분들을 다시 바로잡기 위해서 다시 펜을 잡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과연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가장 원초적인 대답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깨어 기도할 것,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선교적 관점에서 일상의 삶을 깨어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교회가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더 이상 도움을 받는 어린 교회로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의 선교팀의 선교 사역을 함께 동참하는 동역자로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구체적으로 요청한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이 퍼져나간 것처럼, 달려나간 것처럼 내가 사역하고 있는 고린도에서도 그리고 앞으로 사역할 모든 곳에서도 복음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줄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그 과정에서 선교를 방해하는 부당하고 악한 세력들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복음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선교팀을 지켜줄 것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요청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고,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들로부터 폭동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내어 쫓겼죠. 그리고 고린도에서도 바울은 고소를 당한 일을 겪게 됩니다. 바울의 선교팀은 자기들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이 어떻게 하면 방해받지 않고 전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모든 초점을 두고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동역자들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요청한다면 그 사람의 구체적인 상황과 삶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죠. 사단은 오늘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살펴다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것인가? 사단은 지금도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우리가 기도 공동체로서 쉬 끊어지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교제, 기도의 동력을 해 나갈 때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더욱더 힘있게, 힘있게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퍼져나가라에서 퍼져라는 이 단어는 사실은 달리다라는 뜻입니다. 달려나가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달려가, 주의 말씀이 다름질하여서 달려가서 영광스럽게 되고 라는 이 말씀을 볼 때 마치 운동선수가 전력 질주를 하든지 아니면 끝까지 달려서 목표점에 통과해서 영광을 받는 것을 상상했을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육상선수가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것처럼 불신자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 믿는 자들의 삶의 부르심입니다. 시상대에서 육상선수가 좋은 성적으로 완주를 하게 될 때 여러분 영광을 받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 사명의 끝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나 복음을 듣는 자나 복음을 전하도록 또 듣도록 부르신 하나님 모두에게 영광이 되며 기쁨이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 복음 전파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 스스로가 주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썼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옥에 갇혔죠. 매를 맞았죠. 모욕을 당했죠. 죽음의 위협을 여러 번 무릅썼습니다. 빌립보를 비롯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고린도에서도, 이 편지를 작성하는 고린도에서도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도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개인적인 기도보다 앞서서 그는 복음을 내가 계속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라고 요청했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라는 표현을 쓰면서 기도를 요청했을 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 기도의 요청을 받으면서 위로를 받고 또 격려를 받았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당신들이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이 당신들에게 역사한 것처럼 다른 곳에도 당신들처럼 역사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바울이 기도 요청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는 복음이 퍼져나가 하나님께 영광이 된 일종의 선교의 모델이 된 것이에요. 사실 외부로부터 데살로니가는 여전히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어떤 사람들은 오시지 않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아, 무엇을 해야 하지? 주님 언제 오시지? 이러한 기대로 살아갔지만 우왕좌왕하는 교회에게 바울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향해서 먼저 같이 기도하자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울이 요청하고 선포하는 것은 신실한 주님의 약속을 붙잡아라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삼 절을 보시면 주는 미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는 미쁘사. 여기서 헬라어로 미쁘사라는 단어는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피스토스라고 읽는데요. 신실하다. 히브리어로는 헤세드와 같은 뜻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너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신실하신 미쁘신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믿음을 더하시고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실 거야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가 너희 가운데 반드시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삼 절에 이 피스토스, 신실한이라는 단어는 이 절에서 나오는 이 절 말씀에 믿음이라고 나오는 이 피스티스와 언어 유희를 이루게 됩니다. 신실한 피스토스, 믿음 피스티스. 복음을 들어도 믿지 않는, 피스티스 하지 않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원수된 일을 합니다. 그들은 그래서 이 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복음을 방해하는 부당하고 악한 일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사망의 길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실한 피스토스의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말씀으로 또 생명의 길로 하나님 앞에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이 없는 자의 열매와 신실한 하나님의 열매를 비교하면서 믿음이 없는 자들은 일시적으로 복음을 무너뜨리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영원한 사망의 길로 갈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피스토스, 신실한 언약 가운데 약속 가운데 있는 자들은 당장은 일시적으로 무너지는 것처럼 여겨질지 몰라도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을 지금 성도들에게 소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붙잡을 때 너희가 하나님 안에서 굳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복음을 위하여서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선교적 관점에서 일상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육 절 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복음을 영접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복음의, 복음이 지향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자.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자. 개역개정 성경의 육 절과 십일 절 말씀에 게으르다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실제로 이 단어는 칠 절에서 번역이 된 것처럼 무질서한 상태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게으르다라고 표현이 되었지만 무질서한 상태를 말하는 단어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왜 무질서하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학자들의 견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림이 임박했기 때문에 평범하고 일상적인 삶을 무가치한 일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천국 갈 건데 이거 해서 뭐해? 라는 생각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당시에 헬라 철학의 영향을 좀 받은 사람들이 육신의 어떤 행동들은 선하지 않은 것이다 라는 견해를 가지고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적인 것만, 영적인 것만 추구하고자 육체적인 노동은 여전히 별 볼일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또 이러한 견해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 후견인 제도가 있었는데 넉넉하지 않은 사람들이 넉넉한 사람들의 후견을 받아서 살아갔기 때문에 이들이 굳이 일을 하지 않아도 그들의 도움을 받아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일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모두가 사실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이죠. 성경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구제할 것을 권면합니다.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들, 또는 일은 할 수 있지만 그 일을 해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도울 것을, 구제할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할 수 없는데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들어야 할 세상 사람들이 자칫 잘못하면 아, 그리스도인들은 게으른 사람들이구나, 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은 참 게으르구나라는 그런 오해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복음이 증거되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일관되게 하나님의 백성이 각자의 자리에서 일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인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서 회복된 성도가 해야 하는 최우선적인 목적은 먹고 사는 데에만 있지 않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를 모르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에 보여줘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왜 일을 해야 하는지, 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사람이 왜 태어났는지. 성도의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은 창조 질서의 회복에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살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게으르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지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육 절부터 이 문제에 대해서 강력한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이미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도 또 앞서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낼 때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거듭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강조했지만 오히려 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 말씀에서 바울은 교회에 명령합니다. 무질서한, 무질서하게 행하는 자들로부터 너희가 떠나라. 그러면서 바울은 칠 절부터 구 절에 쓴 것처럼 내가 데살로니가에서 선교를 할 때 교회로부터 지원을 받는 것이 마땅한 일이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믿는 자들의 본이 되기 위해서 주야로 힘쓰며 일을 하며 복음을 전했다라고 일을, 이야기를 하죠. 바울은 십 절과 십일 절에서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이미 일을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권면을 했는데 지금 내가 교회 소식을 들어보니 여전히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이 절 말씀에는 바울이 직접 게으른 자들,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직접 명령합니다. 너희들 조용히 일을 하고 자기 양식을 먹어라. 남들의 일에 간섭하지 말고 너희가 스스로 일을 하며 살아가라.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다시 교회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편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지목하여 그들과 교제하지 말고 그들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도록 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바울은 그들을 원수처럼은 대하지 말고 형제처럼 권면하라라고 합니다. 바울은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신의 부끄러운 삶을 돌아보고 선교적으로 일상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더 이상 복음을 방해하는 대적들에게 어떠한 빌미도 주지 않고 그리스도인은 게으른 사람이라는 편견을 주지 않고 선한 이웃으로 살아가는 선교적 일상을 살아가기를 사도 바울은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의 명령을 듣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다시 회개하고 바른 삶을 살도록 지금 요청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모든 사람들을 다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을 향하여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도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복음을 위해 서로 기도하고 미쁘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선교적 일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누구보다 바쁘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나는 게으른 사람이 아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부지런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내가 왜 그것을 하고 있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영광을 받으실 것인가, 그것을 모르면서 분주하게 살아가는 것은 어쩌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무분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과도 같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에 기대어 기도하면서 삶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종말의 때를 복음 위해 살아가는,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성실이다라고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말씀은 지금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실 텐데 각자의 기도를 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또 어떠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 주님 내가 묻습니다. 주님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나를 주장하시고 말씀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그렇게 먼저 기도하신 후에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믿음을 더하시고 주님 그 믿음 안에서